마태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은 침묵하던 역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세례 요한을 통해 다시 선포되는 장면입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외칩니다. 그의 메시지는 위로보다 돌이킴을 요구하고 형식보다 삶의 변화를 촉구합니다. 사람들은 죄를 자복하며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지만 종교적 자부심에 기대어 나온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날카로운 책망을 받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혈통이나 지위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회개로 준비된 마음에 임합니다. 이 본문은 구원의 시작이 회개임을 분명히 선포하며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서는 삶으로 우리를 초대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준비된 자에게 열립니다. 그 준비는 화려한 능력이 아니라 낮아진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세례 요한의 외침은 시대를 가리지 않습니다. 회개하라는 말은 정죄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향한 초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밀어내기 위해 죄를 드러내시는 것이 아니라 품기 위해 돌이키라 부르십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선택해야 합니다. 익숙한 신앙의 틀에 머물 것인지 아니면 마음의 방향을 바꾸어 하나님 나라를 맞이할 것인지. 천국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회개하는 자의 바로 곁에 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광야에서 들려오는 주의 음성 앞에 우리의 마음을 엽니다. 형식에 머무는 신앙이 아니라 삶이 변화되는 참된 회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숨기고 있던 죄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길 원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으로 하나님 나라를 맞이하게 하시고 오늘도 주의 오실 길을 준비하는 자로 살게 하옵소서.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쳤던 것처럼 도움이 필요한 곳, 말씀이 필요한 곳, 강팍한 심령이 있는 곳으로 우리의 걸음을 향하게 하셔서 소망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의 대상이 됨을 깨닫게 하시고 자신을 돌아보지 않으면 쉽게 교만해질 수 있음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외치지 않고는 감당할 수 없는 은혜가 매일의 삶 가운데 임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